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요즘이죠. 정규 강의 준비를 하는 시즌, 그리고 정규 강의를 진행하는 시즌이 저는 시장을 제일 예민하게 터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제 시간 배분을 시장에 나가 있는 시간을 가장 넓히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겠죠. 현장을 전달해 드려야 지금 시장에 대해서 맞게 이해가 가능하시니까. 그래서 그 내용을 오늘 좀 다룰 건데요. 일단 시장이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지나서 회복을 잘 하고 있어요. 수도권이 전체가 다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 매매가가 아니라 거래량이에요. 이건 분명히 해야 합니다. 지금 지난 15개월 정도 1년간의 시장은요, 매매가를 언급할 가치가 없을 정도로 망가졌었어요. 어느 정도냐면 매도를 하고 싶어도 가격과 무관하게 매도가 불가능한 단지가 수두룩했어요. 부동산 시장에서 쉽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에요. 부동산은 아무리 그래도 주식이나 비트코인보단 느리고 무거워도 내가 매도를 하고 싶으면 독한 마음을 먹으면 매도가 가능했습니다. 근데 제가 직접 체감을 해봤는데요. 안 팔립니다. 가격을 바닥까지 낮춰도 안 팔려요. 왜냐면 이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가 이만큼 낮췄으면 다른 애는 더 낮추겠네. 이런 식으로 결정을 할 필요가 없었던 시장. 사람들이 매매 시장에서 떠났던 시장이 여기에요. 여기 보면 데이터도 나와 있죠. 보시면 거래량이 1400건에서 쭉 가다가 559건까지 줄어들어요. 이 데이터량은 저랑 제 주변에 좀 자문을 구하는 오래 투자하신 어르신들도 본 적이 없는 거래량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1420건, 원래 1421이었는데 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리고 2월달 통계는 한 달, 3월 28일은 돼야지 거의 다 통계가 됩니다. 2073건이에요. 그럼 2월달은 2500건 안팎이 되겠죠. 그리고 3월달은 이제 통계를 시작한 거고요. 쉽게 얘기해서 2000건대까지 올라오는데 2000건대가 깨진 게 2021년도 11월 달이거든요. 15개월이 걸립니다. 어마어마한 시간이었죠. 요게 살아나는 거예요. 거래량이 살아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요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느냐. 아, 서울 아파트는 한 달에 1000건대가 거래가 되는구나. 한 1000건이 평균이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기 그래프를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서울 아파트 역사는 40년 정도가 됐는데요. 데이터가 나와 있는 게 40년 가까이 돼 있는데 평균 거래량은요, 5,000건이 넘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건 시장이 완전히 망한 시장인 거예요. 이런 시장에서 지금 시장이 살아나는데 제가 작년 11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죠. 시장이 나가볼 가치가 있다. 저는 그 전부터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12월 달이 돼보니까 데이터가 나오기 시작을 했고 나가보니까 거래가 되기 시작하면서 1월 달부터 현장에서 체감이 가능했죠. 1월, 2월, 3월이고요. 지금도 시장은 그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얘기가 시장이 살아나고 있다, 올라가고 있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 얘기를 하기엔 시장이 너무나 가혹할 정도로 망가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제가 이렇게 시장이 지금 거래가 돌기 시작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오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걸 알고 가야 됩니다. 이걸 알고 가야 다음 시장을 맞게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이겁니다. 기사인데요. 네이버 기사요. 인서울 꿈 이뤘어요. 서울 집값 빠지자 지방 부자는 웃었다. 상경 투자 넉 달새 4배 껑충. 아무 의미 없어요. 말씀드렸죠, 여러분. 만약에 평균이 100이에요. 평균이 100인데 얘가 10까지 떨어졌어요. 10에다 4 곱하면 뭐예요? 40이죠. 평균이 100인데 여전히 40이에요. 의미가 없어요. 어쨌건 늘었어요. 한국부동산원 매입자 거주지별 아파트 매매거래 현황 분석. 한국부동산원 요새는 또 약간 예전에 제가 알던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튼 외지인 거래 비중이 매달 늘고 있다는 거고요. 특히 서울 아파트를 외지에서 사고 있다, 지방에서 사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맞을까요? 틀릴까요? 이거는 솔직히 제가 검증이 가능한 부분은 아닌데요. 현장에 정말 계속 돌면서 인터뷰를 많이 하잖아요. 어떤 분이 샀어요? 누가 사고 있어요? 누가 문의가 왔어요? 어떤 매물이 잘 팔려요? 다 물어보고 다니는데 이 말은 신빙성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보면은 여러분이 오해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거래량이 쭉 내려가다가 이제 밑에서 바닥을 다지면서 거래량이 약간씩 올라오기 시작하잖아요. 아직 한참 멀었어요, 여러분. 이거 갖다 안 돼요. 그런데 그럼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 사람들이 집을 안 사고 버티고 버티다가 이제 사기 시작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저는 시장의 수요와 공급을 분석하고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돈을 만들어지는 키워드는 수요예요. 공급은 데이터에 나와 있는데 수요는 예측이 굉장히 어려운데 얘를 한번 잘 맞추면 나한테 경제적 이득이 떨어지는 게 자본주의 세상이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렇게 수요가 없다가 팔리기 시작하면은 집을 내 집 마련을 이제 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드세요. 그리고 보면은 특례 보금자리론도 많이 썼다는 기사가 나와서 사람들이 요새 내 집 마련합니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주변을 보시면요, 의외로 신혼부부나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 의외로. 왜 많이 안 보일까요? 첫째로 아까 말씀드린 부분을 계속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평균 거래량이 지금 거래량 절대 기준치가 낮아요. 주변에 집 사는 사람이 눈에 보일 정도가 아니에요. 눈에 보일 정도면 5천 건이 아니라 그 윗단으로 올라가야 돼요. 한 7천, 8천 건은 나와야지 거래가 막 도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한 달에 10,000건 거래돼도 시장에 큰일 안 나요. 15,000건은 진짜 대단하긴 하거든요. 진짜 막 붐벼요. 그런데 7천 건 넘어도 막 이상하진 않은데 지금은 7천 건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2천 건이에요. 여러분 이제 2천 건. 그리고 경기 인천도 이런 모습인데요. 그러면 지금 요만큼 거래량을 살린 사람이 누구냐, 이걸 알아야 돼요. 이분들을 알아야 다음 시장이 예측이 가능합니다. 이런 걸 저는 분석하고 다니는 사람이잖아요. 지금 나가보시면 매도를 해보시면 어떤 사람이 사냐, 이게 우리가 이미 마음속으로 나눠놨잖아요. 실수요자다, 투자자다, 다주택자다, 무주택자다. 그런데 사실 이게 나누는 게 큰 의미가 없어요. 지금은 누가 사고 있느냐? 첫 번째로 명의가 있는 분이 사고 있는 건 맞아요. 무주택자가 사고 있는 것도 분명히 맞아요. 무주택자가 많아요. 그런데 참 웃기죠? 시장이 내려가다가 여러분, 지금은 시장이 내려가다가 바닥을 다지고 올라가고 있는 시장이 아니에요. 몇몇 지역만 그런 거예요. 근데 내려가다가 내려가는 와중에 사람들이 갑자기 좀 사기 시작했잖아요. 진짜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 없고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는 신혼부부분들이 떨어지고 있는데 살까요? 아닙니다. 안 사요. 이분들은 올라간다는 뉴스와 데이터가 나와야 사요. 그때야 비로소 부동산 상승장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전혀 아니었거든요. 그럼 이분들은 누굴까요? 투자자? 근데 이게 언매칭이죠. 투자자인데 무주택자라 그러면 언매칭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누면 안 좋다는 거예요. 이건 개인별 싸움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투자를 오래 해왔어요. 집도 많이 사봤어요. 많이 팔아봤어요. 그런데 하필 지금 무주택자예요. 그래서 바닥에서 잡는다는 생각으로 바닥에 지금 가봐야 되겠지만 내가 샀어요. 그럼 사람들은 날 뭐라고 생각해요? 무주택자 내 집 마련이에요. 근데 제 마인드는 뭐예요? 투자잖아요. 이걸 다 어떻게 걸러내요? 그러니까 국회의원분들이 조사받으면은 노후 대비다, 내 집 마련이다, 몰랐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고, 남들이 봤을 때는 저거 불법이다, 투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시장에 나가보면은 사시는 분들이 투자자다 실수요다 이게 문제가 아니고요. 일단은 부동산에 관심이 있던 분들이에요. 부동산에 관심이 있고 공부도 좀 해보시고 쭉 추적을 해보신 분들 중에 내 집이 꼭 필요한 분들이 사시는 지역은 따로 있어요, 여러분. 따로 있고 여러분이 보고 있는 거래량이 늘고 있는 지역들의 많은 곳들은 이분들 중에 명의가 있는 사람이 집을 잡아놓는 거예요. 마인드는 제가 봤을 때 투자 마인드예요. 절대적이진 않아요. 비율이 섞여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명의가 있는 투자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시장 공부를 하고 있던 분이 지금쯤이면 바닥이고 지금쯤 사놓으면 손해는 안 보겠다는 마음으로 집을 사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공통점이 뭐냐? 있어요. 확실한 공통점. 뭐죠? 안 싸면 안 삽니다. 여러분 내 집 마련하신 분들은 달라요. 나중에 예전 신약이 기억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를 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서 내가 잠실에 아파트가 있어요. 잠실에 아파트가 있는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잠실의 아파트를 내가 한 22억에 내놨어요. 22억에 내놨는데 나랑 비슷한 컨디션의 집이 21억짜리가 있어요. 근데 내 걸 사는 거예요. 그거 왜 살까요? 실제 거주할 거고 오래 살 건데 내게 뭔가 마음에 쏙 든대요. 그럼 그냥 팔리는 거예요. 지금은 이런 현상은 어려워요. 무슨 말이냐? 내가 여기에 진짜 살 마음이다. 난 부동산에 큰 관심이 없다. 나는 내가 하는 사업이나 내가 하는 일에 열정이 있고 부동산은 그냥 거주하는 곳이다. 이런 분들은 돈을 약간 더 주더라도 또는 이미 이 가격에 대해서 예민하게 공부를 안 한 상태에서 마음에 드는 집을 진짜 사세요. 요새는 상상도 못하죠. 근데 지금은 그런 시장이 아니에요.
이런 분들이 섞인 시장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시장에서 집을 사는 수요층이 누군지가 분석이 돼야 돼요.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이분들이 지금 시장의 주요 수요층이면은 가격이 올라갔을 때 올라간 가격에 살까요? 잠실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잠실은 좀 예외예요. 잠실은 토지거래 허가잖아요. 여기를 좀 빼고 여러분 어디로 갈까요? 하남으로 갈까요? 하남 미사로 가세요. 내가 마음에 들던 집이 있는데 이게 한 12억이었어요. 12억인데 이게 쭉 빠져요. 이게 쭉 빠지고 갑자기 12억짜리가 13억이 됐어요. 호가가. 쉽게 살까요? 이분들이 쉽게 살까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시장 참여자들은 호가를 따라가지 않아요. 어지간해서는. 그런데 누가 따라가죠? 실제 거주할 마음이 있는 분들은 따라갑니다. 그럼 시장을 나눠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기사에서 요새 dead cat bounce다. 지금 올라가다가 호가가 올라가니까 못 따라간다고 말을 하잖아요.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수요가 들어오는 순서가 있다는 거예요. 일단 바닥이 되고 내려가고 있을 때는 실제 거주하는 실수요자분들은 안 들어와요. 다른 선택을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이런 모습인 거고, 이제 시장이 거래량이 살아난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앞으로 어떤 방향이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추적을 해봐야 되는 이유죠. 지금은 정말 시장이 바닥을 단지고 뭔가 회복이 되고 있다는 초입 단계인 건지, 그 다음에 뭔가 올라가고 있다, 상승하고 있다 이런 느낌은 안 드는 거예요. 그럼 보세요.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서울에만 있겠어요? 전국구에 있겠어요? 전국구에 있잖아요. 전국구에서 저렴하게 살고 싶은 분들 중에서 지금쯤이면 바닥이라고 판단한 분들이 제일 선호하는 부동산이 어디예요? 서울이에요. 그러니까 오는 거예요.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보나 저걸 보나 데이터를 봤을 때 지금 누가 집을 사고 있는지가 눈에 보인다는 거죠. 이거를 알고 뭐 다른 기사나 다른 컨텐츠나 부동산 공부를 하시면은 좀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상상해 볼 수 있겠죠. 이 다음은 누굴까? 그들은 어떤 초이스를 할까? 그들은 왜 들어왔고 어떤 효과를 시장에 내줄까? 이런 걸 공부하는 게 실제로 돈이 되는 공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도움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